예. 오늘 그 미디어 영상 헌신 예배로 드리는데 이미들 뭐 헌금들 다 많이들 하셨더라고요. 저도 했습니다, 오전에. <clears throat> 아마 이제 다음 주에 좀 하시고 그러시면 어느 정도 좀 많은 부분들이 채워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가 그 건축이라는 것이 건물만이 건축이 아니거든요. 우리 지금 그 팔라완에 지금 학교를 건축을 했는데 거의 다 됐습니다. 다 됐는데 건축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성전, 성물, 그래서 교회에서 쓰는 건 모든 게 다 성물입니다. 그래, 같은 의미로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오전에 그 우리가 중요한 메시지를 또 어, 교회에 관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그런데 오늘 또 공교롭게도 지난주 유 목사님 메시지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거 이 부 예배 메시지 그냥 그 제목을 그렇게 정했는데, 일 부 예배에서는 뭐 진정으로 복음을 아는 교회가 어떤 교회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셔서 간단하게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최고의 축복이 뭐냐면 내가 복음을 알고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것, 진짜 복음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교회가 이 복음을 안 가르쳐가지고, 저도 이제 늦게 이제 그 목사가 돼가지고 아, 복음이 뭔지 그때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왜 그리스도라고 하는지 몰랐어요. 거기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고 왜 다들 그렇게 하고서 신앙생활 하니까는 그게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뜻도 모르고, 우리가 너무 잘 알아야 될 것이 바로 그리스도, 이 복음을 알아야 되는데 복음을 모르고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종교생활 했던 거예요. 내가 과거를 돌아보니까. 근데 복음을 안다는 것은 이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복음이 설명돼야 돼요. 누구가, 누가 오든지, 저희는 그래서 첫 번째 그 새가족이 들어오면은 뭐부터 점검하느냐면 이 사람이 복음이 돼 있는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부터 확인하고, 그리고 영접 기도를 합니다. 교회를 많이 다녔던 안 다녔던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닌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고 했던 이유가 뭐냐? 왜 그랬어요? 복음을 몰라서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사무엘 이 당시에 지금 계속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계속 공격을 해 들어오는데 이 사람들이요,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부터 계속 방해를 한 거예요. 그리고 사사기 있잖아요. 그 이전에 사사기 사사기 열네 대 사사시대 때도 계속해서 블레셋 군, 군, 이, 이 사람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그 다음에 약탈도 당하고 계속 이랬단 말입니다. 이게 언제까지는 사울 왕까지 온 거예요. 결국 사울 왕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섬긴 게 있어요. 여기 안 고쳐졌습니다. 안 쓰고. 블레셋 나라가 섬긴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세 가지 신을 썼습니다. 다곤신, 아스다롯, 바알, 바알세불, 이 세 가지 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일 장 삼 절, 육 절, 십육 절에 보면 이게, 이게 뭐냐면 바알세불을 섬겼다는 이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예요. 그래서 저 그 다윗하고 골리앗하고 골리앗이 뭘 가지고 나온 거예요? 다곤신 대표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믿는 사람 나와보라, 이런 식으로다가 공격을 하는 겁니다. 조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정말로 이 시대의 복음을 알고 영적인 눈이 열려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 뭘 알고 있었느냐면요, 이게 영적 싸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사단이 하는 일이 있잖아요. 사탄이 하는 일, 어, 무슨 일을 하는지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뭘 잡아요? 정사라. 힘 있는 사람들, 권세 잡은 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범죄 일으키고 이게, 이게, 이게 이 악한 영에 잡혀가지고 범죄도 하고 살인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되면 이게 종교예요. 요 네 가지를 딱 잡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이거를 바오, 저 사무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은 바로 참 복음을 깨달으면은 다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복음을 알고 기도했던 사람이 누구냐? 사무엘이다 이거예요. 자, 봅시다. 그런데 여기에 이 사무엘이 이렇게 되기까지는 헌신자가 있었습니다. 누게, 그게 누굽니까? 한나입니다. 한나가 이 복음을 알고 사무엘에게 전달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한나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는 젖대자마자 누구한테 보냈어요? 성전으로 보낸 겁니다. 성전으로 보내서 그, 그 누구하고 제사장으로 더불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립되는 역사가 일어나죠. 그 참 복음 가진, 그렇게 나실인을 드렸단 말이에요. 나실인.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보이지 않는 교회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뭔가 교회를 알고 있었고 성전이 뭔가를 사무엘이 알고 있었습니다. 성전이 뭔가를. 그래서 이 언약이 누구한테 전달되냐면 다윗에게 전달되죠. 그 이전에 사무엘 때도 일어난 역사들이 있습니다. 미스바 운동, 모여서 기도 운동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사무엘상 칠 장 십오 절, 이게 어마어마한 기도입니다. 그때에 블레셋 군대가 또 쳐들어올 때에 하나님 앞에 뭘 드리냐면 번제를 드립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그대로 오는 거예요. 드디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에 그때 일어난 사건이 바로 우레를 내려가지고 블레셋을 완전히 다 꺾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배경을 너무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후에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평화했더라 그랬어요. 전쟁이 끝났다는 겁니다. 전쟁이. 전쟁이 더 이상 없어졌다는 겁니다. 이 정도의 사무엘의 영향을, 영향을 끼친 사람입니다. 그게 뭐냐? 복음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복음을 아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이 복음을 설명하는 데가 바로 성전, 교회예요. 그런데 우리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지금은 이제 비대면 시대가 오잖아요. 이제는 뭐냐? 이제 전 세계로다가 이게 복음이 증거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돼요. 거기에 우리가 헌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는 사무엘이 드디어 이제 누구를, 누구를 부르냐? 다윗입니다. 성경 구절을 안 놨는데, 그래서 다윗에게 기름 부어가지고 앞으로 왕이 될 것을 이제 전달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의 중요함을 누구한테 전하느냐? 다윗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아유, 우리 목사님 벌써 오셨네. <laughs> 셋이라 그랬는데. 자, 이때부터 누려지는 게 뭐냐면 권세입니다. 다윗에게 이 복, 이 언약이 이게 이제 전달이 돼가지고 다윗이라는 렘넌트를 통해 가지고 이제 권세가 누려지고, 이 그 다윗이 어떻게 권, 이 권세를 누린 겁니다. 사무엘에게 역사했던 그 권세와 능력들이 어디냐? 다윗에게 임한 겁니다. 이 권세를 가지고 오늘 본문이 이 권세를 가지고 사울 왕의 귀신 들린 걸 쫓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사울 왕은 어떤 사람이냐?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성경에 뭐 여호와의 신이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른 악신이 그에게 임했다라고 그랬어요.
지금도 많은 정치인들이라든지 많은 그 권세 잡은 자들에게 누가요? 악신, 귀신이 들어가면은 그게 역사가 나타나는, 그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우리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저 김정은이 왼수지만 <laughs> 위해서 기도해야 돼. 저기 귀신 들어가가지고 하면은, 예? 뭐 미사일 쏴대고 그러면 이거 난리 나잖아요. 사울왕이 왜 귀신 들린 겁니다. 이걸 정치인들이 해결할 수 있겠어요? 아니면 이거를 전문인들이 해결할 수 있습니까? 이걸 의사들이 해결할 수 있습니까? 고칠 수 없는 겁니다. 누가만 할 수 있냐? 언약 가진 자의 능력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누구냐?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지금 이 세계는 완전히 이 복음의 이 권세를 알지 못하니까는 완전히 뭐냐? 네피림이 완전 장악이 된 거예요. 우리 윤춘, 윤충성 청년이 기도한 것처럼 완전히 네피림에 장악이 되었어요. 미국이라든지 보세요. 그래서 뭐냐? 싸 보세요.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 우리 너무나 잘 알고 많이 들었잖아요. 지금 미국도 계속해서 지금 삼 단체를 통해 귀신 들리게 그 운동을 한단 말입니다. 그 정신병자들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이거 의사들 고칠 수 있어요? 의사들은 이거는 정신병자를 할 수 있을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귀신 들린 건 못하는 거예요. 의사들이. 정신병과 귀신 들린 건 좀 다르잖아요. 뭐 유럽이라든지 뭐 동성애, 뭐 일본, 뭐 계속해서 뭐 지금 귀신 들려가지고 일본 가봤잖아요. 아, 그래도 일본은 깨끗해. 깨끗하게 해놨는데 공원에 보면은요, 주무시는 분들이 계셔. <laughs> 그분들이 다 노숙자. 이게 강대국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이게 이삼칠 나라로 세계로 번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심각하죠. 우리나라도 이제 마약의 청정국이 아니라잖아요. 그러니까 다 들어오는 겁니다. 세계화예요. 다 돌아다닙니다. 코로나가 지금 미국에서 지금 전국 막 그 전 세계로 막 코로나를 코로나 그 저 백신을 잡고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또 들어오니까 그러는 거예요. 이 세계화입니다. 세계화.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다윗이 바로 이 권세를 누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권세를 사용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 났습니까? 오늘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어떻게 했어요? 그냥 수금 타고 찬양만 했어요.
그 내년에는 우리 교회가 이제 그 찬양이 넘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라든지 학생부 교사들이 이제 조금 이동을 해야 됩니다. 찬양 팀들을 우리가 살리고 찬양을 살릴 수 있도록, 활성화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도 이제 찬양할 때 찬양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우리가 만들 겁니다. 찬양할 때에 악신이 떠나가는 왜 그러냐? 이것도 찬양한다고 다 악신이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찬양하시는 분들이 정말 우리가 좀 마음에 두어야 될 것이 뭐냐면 이유를 알고 찬양을 하는 겁니다. 이유를 알고. 지금 열두 가지 운명이 완전히 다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게 배후의 사단의 역사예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러면은 하나님처럼 돼야 되는데 어디서 멸 저주받았잖아요. 창세기 육 장이 뭡니까? 돈이면 잘, 잘 성공하면 다 될 줄 알았더니 멸망당하잖아요. 결국은. 돈 엄청 벌어가지고 멸망당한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요. 뉴스 보면 몰라요? 예? 성공했어도 성공하고 무너진 사람 얼마나 많아요. 이게 창세기 십일 장입니다. 지금도 보세요. 대통령도 줄줄이 뭐 감옥에 가고, 앞으로 문제, 문재인을 다음, 다음 누가 대통령이 되다가 감옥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laughs> 그럴 것 같, 같기도 해요. 이게 전부 다 이게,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잡혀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유를 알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진짜로. 지금 뭐냐? 완전히 무속, 응? 우상, 미신이 완전히 잡혀 있잖아요. 그걸 알고 찬양을 하는 겁니다. 모든 흑암 꺾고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 윤수명 전도사 뭐 이렇게 고대건 집사가 어렸을 때 그 무당집 그거 알아요, 저도요. <laughs> 무당집 깃대를 꺾었다고 그러더라고. 그 다음에 쇳대로다가 세워놨더니. 근데 언, 언젠가 얼마 지나가니까 그것도 없어져가지고, 야, 그래. 이게 젊은 그 그때 이제 어렸을 때거든요. 학생 때인가 그런데 어린 학생이 가서 해더라도 이 꺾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간 거야, 알고. 그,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유를 알고 우리가 찬양을, 그냥 뭐 매미처럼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이유를 알고 찬양하는 겁니다. 이거 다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뭐냐? 또 해답을 알고 사용하는 겁니다. 해답을 알고. 우리 답이 있잖아요. 뭡니까 그게? 하나님 주신 권세 있잖아요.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뭐 소리 지르고 뭐 해서 된 게 아닙니다. 그렇죠? 피 발랐더니 그냥 나온 거예요. 무슨 뭐 무기를 들고 가가지고 바로 왕하고 싸운 게 아닙니다. 피 발랐는데 그냥 하나 흑암이 다 꺾어져 버리니까 출애굽 역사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능력이 누구한테? 다윗에게 임한 거예요. 기름 부어 세우는 날 하나님 주신 권세가 임할 때 이 권능이잖아요. 하나님 주신 권세, 내가 내가, 내가 임할 때 이 권능이잖아요. 그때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누구냐? 찬양할 때입니다.
그렇죠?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냐면 미래에 대한 답을 알고 사용하는 겁니다. 미래, 앞으로 이제 미래의 사단에서는 점점 더 강하고 더 황, 거기도 흥황할 텐데요. 그러면은 다윗이 블레셋에 대한 미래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오늘 확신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오 차 산업시대는 누가 지도한다고? 누가 주도한다고? 예? 렘넌트 주도한다. 미래를 알고 우리가 준비하는 겁니다. 이따가 우리 교사 이제 훈련할 적에도 그거를 알고 확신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겁니다. 그렇죠? 성경은 우상숭배 하면 멸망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강대국 다 멸망당합니다. 자, 우상숭배하면 다 멸망당합니다. 그 블레셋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복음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이걸 참으로 누려야 되는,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 이게 누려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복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누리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계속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자, 강대국, 그 다음에 우상, 복음 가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는데도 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이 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앞으로 영상과 이제는 방송실을 우리 진행할 텐데 이것은 뭘 때문에? 이삼칠 나라. 그렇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복음이 증거될 때마다 전 세계가 치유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이제 조그맣게 우리는 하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우리도, 우리 교회도 이제 부스를 만들, 만들, 만드는 거예요. 이제, 이제 저 필리핀도 부스 만들고, 저 어딥니까? 저 태국도 만들고, 일단은 <laughs> 만들어서 하는 겁니다. 이제는 다른 교회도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참고해가지고 우리도 이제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저기 렘넌트들 중에서 어? 영어 할 사람 좀 영어 제대로 하고, 태국어 할 사람 하고 해봐요. <laughs> 비전 가지고 해보세요. 자, 그러면 결론은 뭐냐? 권세 충만입니다. 첫 번째는 권세 누림, 두 번째는 권세 사용, 세 번째는 권세 충만입니다. 왜? 악신은요, 쫓았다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사울왕의 악신이 들려서 다윗이 수금을 탈 때에 떠나갔는데 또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요. 그럼 우리가 권세 사용이라는 것은 완전히 내쫓는 게 사용이냐? 그게 아니고 완전히 무릎 꿇게 하는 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죠? 완전히 무릎 꿇게 만드는 거예요. 사단이 더 이상 틈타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그 증인들이 바로 렘넌트 일곱 명이란 말이에요. 요셉 같은 경우 보세요. 형들이 그렇게 미워하고 형들이 죽이려고 했으면은 보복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했잖아요. 완전히 사단 통로 다 끊어버리고 무릎 꿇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러는데 그럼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복수할 생각 하나 없어요. 보디발이 안 해. 안 했어요. 보디발이 한 번쯤 데려다 놓고 한 번쯤 말해드리는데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완전히 무릎 꿇게 만드는 거예요. 다윗! 사울왕이 다윗을 계속 건드렸잖아요. 그런데 한 번도 사울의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먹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울, 사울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던 전령을 갖다 칼로 다 죽여버리잖아요. 네가 그것 가지고 기뻐하냐 이거죠. 응? 그럼 다윗이 좋아할 줄 알았죠. 다윗을 그렇게 괴롭혔던 사람 죽었다는 좋아할 줄 알았죠. 아니에요. 사울왕이 죽었다는 소식 듣고 다윗은요 통곡하며 울었어요. 이게 사단을 무릎 꿇게 하는 것이다. 눈을 그러니까 보세요. 초대교회 보세요. 권세 충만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상관없어요. 죽음의 위기가 와도 상관없어요. 복음 전하잖아요. 그래서 다 살리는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입니다. 이걸 완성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생명선 두 가지. 그게 뭐냐? 첫 번째는 호흡. 아까도 얘기했지만 호흡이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호흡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호흡 끊어지면 죽어요. 끊어지면 죽는 겁니다. 그렇죠. 이 호흡은 뭐냐? 생명선 누리는 이십사 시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호흡은요, 여러분들 잠을 자도 호흡은 안 끊어져요. 그게 이십사 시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은 뭐냐? 기도를 실는 겁니다. 기도. 영적으로 살리는 생명선이 뭐냐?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기도는 어떤 기도냐? 정말 여러분들이 호흡과 기도를 같이 연결한다고 한다면은 이게 바로 이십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이십오라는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에요. 이건 무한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최고의 약속이 뭐냐? 이 약속을 한 겁니다. 세상을 초월한 역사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이게 뭐냐? 보좌의 배경, 시공간 초월. 이게 이십오예요. 이게 우리 역사 아니잖아요. 이삼칠 나라의 빛을 발하는 겁니다. 이게 이십오입니다. 그렇죠. 이것이 되어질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이 증거되는 그곳에 바로 이 미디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하잖아요. 이게 뭘, 뭘 위해서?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데에 목적을 두고 우리가 하는 겁니다. 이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축복된 시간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미디어, 영상, 우리 방송실 헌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마음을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동일한 응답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